36장에서는 예수를 잘 믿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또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이기에 우리 여전도의 말씀 묵상을 이번 주에는 이사야 36장을 가지고 묵상을 해서 주일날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전도의 회장은 그 모든 여전도에게 이사야 36장을 묵상하라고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이 어려움이 있는 것이 왜 어려움이 있냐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만이 나에게 오는 환난과 시험 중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나가야 될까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36장의 1절에 보니까 히스기야 왕 14년에 이래 돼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정치를 하는 것이 한 29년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14년이면 절반 정도, 그죠? 절반 정도 되었다는 것은 그가 그 전에 여러 가지 일을 했죠. 히스기야 하면 우리가 아는 것이 종교개혁이에요. 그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 아닌 자기 보기 좋은 대로 살아가라는 그 모습 속에서 이 히스기야가 이방신을 섬기는 산당들을 다 없애요. 그 아버지 아하스가 한 행동들을 다 없애요. 없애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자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종교개혁을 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자고 한 히스기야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오냐는 거죠. 히스기야에게 오늘 어려움이 안 것은 앗수르 왕이 이 유다를 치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오늘 앗수르 왕이 유다를 어디까지 치고 들어왔냐면 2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냈다 이랬거든요. 이 라기스도 유다의 제2 수도라고 하는 곳이에요. 유다의 수도가 예루살렘, 제2 수도가 라기스. 우리나라의 수도가 서울, 제2 도시가 부산 이러듯이 이 라기스도 유다의 땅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이 앗수르가 자기들의 군대의 본 고지를 정했다는 것은 유다가 전부 다 앗수르에 통해서 지금 침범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 이제는 예루살렘을 둘러쓴 거죠. 다른 지방들은 다른 도시들을 다 탄환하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 앗수르가 와 있는 거죠. 그러니 히스기야가 얼마나 지금 위험한 상황에 있어요. 여기 보니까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였다 이래 돼 있잖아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치서 취하고, 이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 유다의 제2 수도인 큰 도시를 자기의 본고지를 딱 잡고 지금 이제 히스기야한테 오는 거죠. 히스기야한테 오면서 랍사게라는 장군을 히스기야에게 보내요. 그래 보내는데 히스기야는 또 누구를 보내냐면 세 사람을 보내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를 보내서 랍사게 한 사람과 히스기야가 보낸 이 이제 서기관과 이 함께 왕국 맡은 사람의 세 명이 1대3으로 지금 만나고 있는 거예요. 만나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4절에 랍사게가 그들 이르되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5절에 <coughs> 내가 말하노니 네가 속힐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다. 누가 네를 믿고 네가 누구 믿고 지금 나를 반역하냐. 이게 뭐냐면 아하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앗수르와의 동맹을 했잖아요. 앗수르와 동맹해서 북쪽 이스라엘과 아람이 치고 들어올 때에 앗수르와 동맹해서 우리 도와달라니까 앗수르를 동맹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는 모습을 했다는 걸 알고 그는 아하스가 이 앗수르를 동맹했는데 이 앗수르를 배척해요. 히스기야는 나는 아버지처럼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아버지처럼 저렇게 하나님 없는 행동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앗수르를 배척하죠. 근데 앗수르를 배척하면서 히스기야는 누구를 의지해요? 애굽을 의지해요. 이게 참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그 아버지의 하는 행동이 하늘에서 열까지 못마땅해. 그래서 그 아버지의 모습이 잘못되었죠. 아하스가 엄청 잘못되었죠. 그래서 그 아버지와 반하는 모습을 하는 것이 애굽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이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다. 그 앗수르를 의지하는 아버지나 나는 아버지처럼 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애굽을 의지하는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실 때는 어때요? 똑같죠.
근데 우리는 그렇다. 나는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하는데 내가 어느 날 엄마하고 똑같은 모습 살고 있고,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하는데 나는 아버지하고 똑같은 모습 살고 있고, 나는 저 사람처럼 저러지 않을 거야 하는데 또 다른 모습에 그 사람처럼 살고 있는 우리들. 이게 지금 히스기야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너는 누구 믿고 지금 우리에게 반역해? 네가 믿는 애굽. 6절에 그러잖아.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다. 야, 네가 애굽 믿는데 우리가 볼 때는 상한 갈대야. 우리에게는 한 줌거리도 안 돼. 상한 갈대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손이 너희를 찔를 거야. 맞죠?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이제 이야기라는 거죠. 근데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히스기야가 신앙생활을 잘 했는데 이 어려움 오는 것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앗수르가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것. 앗수르가 치고도 나중에 하나는 또 뒤에 넘어가면 히스기야에게 몸에 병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잘 섬기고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에도 어려움이 온다. 그 왜 어려움이 오냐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는 것이 오늘 여기 지금 이제 앗수르가 이야기를 해요. 너 애굽 믿잖아. 너 우리 반역하는 거 네 애굽 믿잖아. 우리가 믿는 것이 하나님 앞에 믿는 것이 이거 안 하는 것 대신 또 여기서 똑같은 다른 모습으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7절에서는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마는 그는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다 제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 명령하기 이 제단 앞에서 예배하지 말라. 그 신이 어디 있냐 그랬잖냐. 실제로 히스기야가 하나님 믿는다면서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산당을 다 제했잖아요. 그게 뭐냐면 온전한 예배가 아니기 때문에 다 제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저게 쥐가 사람들 예배도 드리지 못하도록 산당 다 제놔놓고 뭐 지가 올바로 예수 믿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있어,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중에 또 하나가 재밌는 말이 8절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자. 내기하자. 야, 우리 내기하자. 뭐? 우리가 너에게 말 2000피를 주어도 그거 탈 자니 없지 않냐? 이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깊이 말 들어야 돼요.
왕이에요. 히스기야는 왕이에요. 왕인데 종교개혁을 하고 사람들이 말씀으로 잘 쓰지 못한 것에 대한 철저히 산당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오도록은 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는 했는데 한 가지는 못해. 그게 뭐냐면 왕으로서 나라를 튼튼하게 다스릴 수 있는 힘은 키우지를 않았어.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나는 큐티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내 삶 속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나란 위치가 있잖아요. 나란 위치가 아내로서의 위치, 남편으로서의 위치, 엄마로서의 위치, 아빠로서의 위치, 자녀로서의 위치, 직장 다니면 직장의 이 사원으로서의 위치, 회사에서 회사 사장으로서의 위치, 자기 위치들이 다 있어요. 이게 지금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으로 아버지가 워낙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사니까 나라가 엉망이 되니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산당도 다 제거하고 종교개혁도 하고 믿음으로 쓰게는 했는데 왕으로서 나라를 지키는 일에는 소홀한 거예요. 그러니 지금 말을 2000피를 앗수르가 줘도 그 2000피를 말을 탈 용사가 없는 거예요. 내기하자. 이 아는 거죠. 이게 오늘 사단이 우리에게 들고 들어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과 삶이 하나가 되도록, 네가 기도했으면 기도한 대로 삶으로 살아가도록, 우리가 신앙과 나의 생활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신앙과 생활이 분리돼 있어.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고 말씀 열심히 되는데 삶에서 삶의 자기 위치는 안 잡는 거예요. 그럼 이게 사단의 공격을 당해요. 이 틀린 말이 하나도 아니거든요. 이 지금 앗수르에서 하는 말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그 나를 대적하는 사람의 입을 통하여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래 맞아. 교회에서 기도생활 열심히 해. 말씀 열심히 읽는 거 내가 너무 잘 알아. 근데 너 삶 속으로 들어가 보니 게으르고 나태한 거죠. 삶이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돼야 되는데 내 삶은 하나도 그들도 보지도 않아. 그냥 내 삶은 예수 안 믿던 모습 그대로 살아. 내 삶이 변화가 돼야지. 내가 말씀을 들은 대로. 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하늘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셨잖아요. 그게 예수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생활 잘한다는 거는 뭐냐면, 신앙생활 잘한다고 내 삶 속에, 내 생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걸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는 춤추고 좋은데 삶 속으로 들어가면 개판인 거야. 예수 믿는 모습이 하나도 없어. 삶 속으로 들어가면. 내가 그래서 뭐해? 예수, 내 삶 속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가 거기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고 나를 통하여 기쁨이 돼야 되잖아요. 나를 통하여 화평이잖아요. 화평. 예수님 우리에게 샬롬 그랬잖아요. 나를 통하여 내 삶에 화평이 생기는데 내 삶 속에 나 때문에 전쟁이 생겨, 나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 나 때문에 사람들이 속이 터져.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 생활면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내 생활면이. 근데 우리는 나는 너보다 그래도 나는 그래도 예배 드리잖아. 나는 그래도 말씀 묵상, 나는 그래도 기도하자. 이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공격하면서 듣게 하죠. 내 모습을. 내가 온전하지 않다는 거죠. 지금 나의 신앙생활의 삶의 모습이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사단에게 빌미를 주는 거죠. 사단에게. 그러니까 이번 내기하자고 막 당당하게 나오잖아요. 내가 말 2000필 니한테 줄게. 이거 말 탈 사람 있나 한번 봐봐. 왕으로서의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부지런해야 되는지 몰라요. 왜? 뼛속같이 내가 왜곡된 지식과 이 경험들이 있었잖아요. 이거 뒤집어 엎는데도 참 시간 걸리거든요. 이거 왜 뒤집어 엎으라는 거예요? 이거 왜 왜곡돼 있는 나의 경험과 지식과 상식과 가치관들을 뒤집어 왜 엎냐는 거예요. 생활면에서 그래 살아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잘못된 모습 뒤집어 엎으면서 삶 속으로 딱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야, 예수 믿으니, 야, 교회 다니더니 저 사람의 생활이 변했네, 삶이 변했네, 이게 돼야 되는데 우리는 생활면은 여전히 나는 원래 그래, 나는 못해, 나는 그런 거 싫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런 거 싫어하던 사람이 예수를 통하여 가치관이 달라지면서 그런 것도 괜찮은 사람이 돼야 되죠. 그죠? 왜? 우리가 원래 왜곡돼 있고 잘못돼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바꿔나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는 교회 다니면서 나는 편안하게 나를 변화시키지 아니하고 그냥 내 수준에서 맞게 나를 편안하게 인정받으려고 교회 다니는 거는 예수를 잘못 아는 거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를 믿는다는 거는 나의 삶의 모습이 왜곡되고 잘못된 것을 뒤집어 엎으면서 나를 변화시켜 가야 되는데, 우리는 나는 터치하지 마, 좋은 소리만, 위로의 소리만 들으려고 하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은 지금 히스기야를 앗수르, 그 무식하고 무지한 앗수르를 통하여 지금 히스기야를 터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 속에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는 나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네가 그렇게 아버지 아하스의 모습이 잘못되었다고 네가 하고 종교개혁을 했지만은 너도 별반 다르지 않아. 너도 지금 잘못하는 것이 있어. 이걸 지금 앗수르의 공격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올라와서 사람들에게 하는 말들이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요. 이들이 하는 말들이 이 12절 봐보세요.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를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라 보낸 거 아니냐. 이게 뭐냐면 히스기야가 이제 앗수르가 유다를 다 치고 들어왔잖아요. 이제 예루살렘만 남았어요. 다른 데는 다 점령당해서 예루살렘만 남았는데, 예루살렘에서부터 이게 물이 있거든요. 이게 물을 다 차단하면 저 사람들이 이제 떠나갈 거 아니네 갖고 히스기야가 한 것이 이 지하로 물 통로가 있는 것들을 다 차단해요. 차단해서 자기들은 이렇게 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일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이제 앗수르 이 군대들이 하는 말이, 야, 니들 그렇게 다 차단해도 그 물이 얼마나 있겠냐. 나중에는 마실 물이 없어서 니들 소변을 마시고 니들 대변을 먹게 될 거야. 먹을 양식도 없었어. 우리가 다 둘러싸고 있으니까. 소변과 대변을 마실 놈들 이러면서 지금 완전 모욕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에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이제 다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말을 해도 니들 미혹되지 마.
히스기야 말에도 미혹되지 마. 그 아무 힘도 없어. 15절에 히스기야가 네게 여호와를 신뢰하려 하는 것을 따르지 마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리라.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넘어지지 아니하라 할지라도 듣지 마라. 그러면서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우물물을 마실 것이다 하면서 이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요, 18절 혹시 히스기야 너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라 할지라도 속지 마. 그러면서 이들이 뭐라 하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냈거든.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건질 거야 라면서 해도 믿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보낸 것이 맞죠. 히스기야가 온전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앗수르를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거죠. 사용하시면 맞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가라고 이들에게는 말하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이 사단도 우리에게 늘 올 때 어떤 모습으로 오냐면 말씀을 가지고 오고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오고 우리에게 설득력 있게 말을 해요. 항상. 그래서 내가 생활하는 삶의 모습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로 하여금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지만은, 사단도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말을 할 때 공격하고 들어올 때, 특별히 가족들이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보고 공격하고 들어올 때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틀린 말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하심에 대한 분별력이 딱 없으면 다 넘어가요. 다 넘어가요. 그래, 나 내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이거는 내가 잘못했구나, 이것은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했구나 라는 걸 하면서도 중심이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나의 편안과 나의 안일함을 위하여 그들과 결탁을 해요. 동맹을 맺어요. 이게 오늘 하나님이 나한테 훈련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믿음으로 딱 서 있으면 내가 이런 말을 들어도 당연해. 나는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내가 말씀과 삶이 일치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말씀과 삶이 일치가 돼 있었으면 이들이 절대로 나를 공격하지 못해요. 근데 우리는 말씀과 삶이 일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들이 볼 때는 모순투성이잖아요. 잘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말한 그 말이 다 옳다니까요. 근데 내 안에서 그 말 속에서 내가 삶이 말씀과 일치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듣는 소리라는 이 영적인 분별력이 딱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굴복시켜서 그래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이래 돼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 말이 다 옳거든. 옳으니까 어떻게 하면 나의 안정과 평안을 위해서 그의 말을 들어주고 수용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또다시 애굽을 의지하듯이 우리는 행동한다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이 잘못된 것을 이야기해요. 히스기야가 이 세 명의 신하들을 통해 가지고 앗수르 왕이 한 말을 듣잖아요. 듣고 난 다음에 히스기야가 한 행동이 37장 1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내일 할 거지만은 37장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하나님의 전으로. 내가 찾아야 될 것은 하나님인데 내가 하나님 앞으로 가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내 모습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말씀과 삶이 일치되지 못하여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객관적으로 보면 지는 생활도 똑바로 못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고 있는 게 꼴 보기 싫잖아요. 기도한 다음에 하면서 저러고 있는 것이 얼마나 보기 싫은지 몰라요. 생활면도 똑바로 못하면서. 그러니 어떻게? 생활면으로 치고 들어오면 내가 생활면은 하나도 못하고 있잖아. 그렇게 그대로 공격받는다니까. 생활면으로 잘하는 게 없으니까 그대로 공격당한. 이걸 모르고 우리는 오히려 신앙을 내려놔 버린다니까. 신앙을. 그러니 계속해서 쳇바퀴, 계속해서 쳇바퀴. 신앙과 생활면에서 나의 생활면을 변화시켜 나가면 공격할 게 없어요. 근데 내 생활면은 변화시키지 않고 신앙생활만 열심히 한다고 나름대로, 진짜 신앙생활은 삶 속에서 하는 건데 이론적으로 하나님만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고 있으니까 공격당할 수밖에 없어. 공격. 히스기야 마찬가지잖아요. 종교개혁하고 나라를 새롭게 하고 막 했는데 생활면에서 왕으로서 해야 될 일을 잘못하고 오히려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어떻게 해요? 앗수르를 통해서 공격이 들어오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게 막다른 골목이에요. 물도 끊어지고 식량도 끊어지고 다 당하고 예루살렘만 남은 이 예루살렘도 이제는 물도 끊어지고 식량도 끊어질 상황이 되면서 이들이 아주 가지고 놀죠. 그러니까 막다른 골목에 딱 달해서 히스기야가 한 행동이 여호와 앞으로 갔다. 이게 우리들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이에요. 그러나 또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께 돌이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살리려고 하니 오늘 우리라면 돌이켜 돌아오도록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36장을 히스기야의 모습을 자기의 삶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보면서 나의 삶 속에 말씀과 기도한 만큼 삶 속에 어떻게 실천하고 변화되고 있나를 묵상하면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